안녕하세요. 찹쌀여우입니다. 아침에 소나기가 조금 내렸는데요. 오늘 출근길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행히 가방 안에 넣어둔 우산 때문에 비는 맞지 않고 출근을 잘 하였답니다. 모두 출근 잘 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찹쌀여우가 어떤 걸 읽어볼까 하다가 모두 알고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알 수 있었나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뉴스는 아니고 저도 여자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득 난자가 생성되는 시간과 과정이 좀 정확하게 어떻게 될까라는 게 궁금해졌어요. 보통은 여자의 이제 월경 주기 이제 한 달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했을 때는 뭐 그 한 달 안에 모든 변화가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겠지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한 번 더 그냥 자세하게 짚어본다는 마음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잘 모르셨던 분들은 새롭지 않을까도 싶어요. 남자분들도 막연하게만 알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난자가 생성되는 시간과 과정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게 되었고요. 거기에서 나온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자가 생성되는 과정과 시간은 여성의 생식 주기와 관련이 깊습니다. 이 과정은 난소에서 일어나며 주기적으로 반복됩니다. 다음은 난자 생성 과정의 주요 단계입니다. 보통 4단계 정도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고요. 첫 번째 단계가 난포 형성. 여성은 태어날 때부터 난소에 수백만 개의 원시 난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 난자와 주변 세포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춘기가 되면 난포 자극 호르몬 FSH라고 해요. 이 작용으로 몇몇 원시 난포가 성숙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한 달 주기로 일어나며 성숙 난포가 형성되는데 약 14일이 소요됩니다. 그 한 달이라는 주기 안에 24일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배란. 월경 주기의 중간, 보통 14일경에 성숙 난포에서 난자가 방출됩니다. 이 시점에서 난포가 파열되고 난자가 난소를 떠나 나팔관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체 형성. 배란 후 난포의 남은 부분은 항체로 변합니다. 항체는 프로게스테론을 분비하여 자궁 내막을 임신을 준비하게 만듭니다. 만약 수정이 일어나지 않으면 항체는 퇴화하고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며 월경이 시작됩니다. 마지막 단계, 이제 네 번째 단계가 월경이고요. 난자가 수정되지 않으면 자궁 내막이 탈락하여 월경 출혈이 발생합니다. 이 출혈은 월경 주기의 시작을 알리며 다음 난포 형성 과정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 포함되어 있는 그 기간 동안 안쪽에다가 이제 아기 집을 막 쌓는 것 같아요. 과정이 열심히. 근데 이제 영양분을 열심히 비축해 주었다가 필요가 없게 되면 이 영양분들이 이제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남성분들보다 이제 칼슘 소모가 좀 심하다는 거는 알고 있잖아요. 골다공증 같은 것도 조금 더 쉽게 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젊었을 때부터 잘 챙겨야 되겠죠. 이 과정은 일반적으로 28일 주기로 반복되며 일부 여성의 경우 주기가 더 길거나 짧을 수 있습니다. 난자가 생성되고 배란되는 과정은 호르몬의 복잡한 조절에 의해 이루어지며 이러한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중요합니다. 당연하겠죠. 내 몸이 건강해야 모든 것도 건강하게 돌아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쭉 읽어보다 보니까 제가 몰랐던 부분도 있긴 하네요. 막연하게 제가 두리뭉실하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문득 생각나는 게, 그러면은 남자의 정자는 어떻게, 그러니까 얼마나 시간을 투자해서 만들어지고 과정이 어떻게 되나 궁금해지는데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거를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성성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여자다 보니까 어느 정도 대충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남자는 솔직히 한 번도 검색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아마 찾아서 읽게 되면 많이 많이 새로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궁금하거나 이미 알고 있거나 그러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당신 겁니다. 찹쌀여우는 다시 돌아오겠고요. 지금 조금씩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살금살금 혹시 소리 들리시나요? 조금만 참으시면 돼요. 뭐 열대야가 길어지고 있다곤 하지만 이것도 언젠가는 끝나겠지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당신의 행복을 빌겠습니다. 그럼 찹쌀여우는 여기서 안녕.